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오늘은요, 어떻게 하면은 온라인 쇼핑을 할 때 좀 더 똑똑하게 그리고 나한테 잘 맞는 아이템을 고를 수 있는지에 대한 방법을 알려드리는 영상을 만들려고 합니다. 제가 패션 유튜버를 일하면서요, 정말 많은 옷 그리고 액세서리 등을 구입을 합니다. 그리고 그런 아이템의 구입 경로는 온라인 쇼핑이에요. 내가 제가 오프라인 쇼핑을 별로 하지 않는 이유는 일단 시내까지 나가야 된다는 그 부담감과 시간 낭비, 그리고 시내에 나가게 되면 또 뭘 먹어야 되죠 여러분. 그래서 돈 낭비, 그리고 또 오프라인에서 여러 가지 물건을 보다 보면 또 지름신이 또 오죠. 그래서 생각지도 않은 그런 아이템들을 더 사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원하는 사이즈가 없어서 결국에는 또 기다려야 되는 그런 상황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거의 모든 아이템을 온라인에서 구입을 해요. 네, 그래서 저의 이런 경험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어떻게 하면 나한테 잘 맞는 사이즈, 그리고 색상, 디자인 그런 것들을 고를 수 있는지에 대한 팁을 드리는 영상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바로 시작할게요. 온라인 쇼핑을 하시기 전에 가장 중요한 거는 쇼핑 계획입니다. 어떤 유튜버가 하울을 했는데 너무 예뻐서 쇼핑을 시작하신다고요? 네, 그러면 여러분은 네, 지름신의 늪에 빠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온라인 쇼핑을 시작하기 전에 일단 여러분들의 wishlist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필요한 아이템 안에서 이제 쇼핑을 시작하시는 거죠. wishlist가 없이 인터넷 쇼핑을 하기 시작하게 되면 여러분, 충동 구매를 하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온라인에 가면은 정말 신상품 그리고 예쁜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냥 필요 없는데 예쁘니까 사고 이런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평소에 만들어 놓으신 wishlist를 토대로 이제 온라인 쇼핑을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특히 요즘에 많이 이제 이용하시는 그 해외 브랜드들 있죠. 뭐 에이치앤엠, 자라 아니면 뭐 마시모 듀티 등등. 네, 그런 해외 브랜드들의 웹사이트를 가시면 보통 필터가 있어요. 그래서 뭐 색상, 디자인, 뭐 사이즈 등등을 이제 고르실 수 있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화이트 색상의 셔츠가 필요하다 하시면 뭐 이것저것 보지 마시고요. 바로 카테고리로 가셔서 이제 셔츠 클릭하고 그 다음에 색상 화이트 클릭하고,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필요한 몇 가지의 아이템만 그렇게 남습니다. 그러면 아무래도 그 스크롤 하면서 나타날 수 있는 충동 구매가 적어지게 되고요. 그리고 내가 정말 사고자 했던 그런 아이템에 좀 더 집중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여러분 wishlist 중요하고요. 그리고 필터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제품을 좀 더 빠르고 쉽게 찾으실 수 있으면 좋겠어요.
네, 온라인 쇼핑을 하실 때 가장 많이 고민하시는 부분이 사이즈 고르는 법인 것 같아요. 그런데 사실 몇 가지 팁만 알면 이것도 별로 어렵진 않아요. 근데 정확한 사이즈, 나한테 잘 맞는 사이즈를 고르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해야 될 거는요, 여러분들의 신체 사이즈를 먼저 아시는 겁니다. 그래서요, 집에 있는 줄자를 이용하셔서 여러분들의 가슴 둘레, 허리 둘레, 엉덩이 둘레를 재어주세요. 그리고 이거를 잊어버리지 않게 여러분들의 스마트폰이나 아니면 수첩에 좀 이렇게 기입해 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온라인 쇼핑을 하실 때 마음에 드는 아이템을 찾으셨다면 그 옆에 항상 이렇게 사이즈 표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신체 사이즈와 그 사이즈 표를 이렇게 비교해 보시는 거죠. 네, 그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한테 맞는 사이즈를 고르실 수 있고요. 네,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여러분들이 이미 소장하고 계신 아이템 중에서 여러분들한테 정말 맞춤복같이 잘 맞는 그런 옷들이 몇 가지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런 옷들의 치수를 재시는 겁니다. 뭐 허리둘레, 뭐 팔 길이, 총 길이 등등을. 그래서 이 치수와 그리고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그 아이템의 치수가 비슷하다면 네, 이 세 아이템도 여러분들한테 잘 맞을 확률이 높아지겠죠. 네, 세 번째 방법은요, 내가 사고자 하는 그 옷을 착용하고 있는 모델을 잘 이용하는 겁니다. 대부분의 모델은요, 여러분, 날씬한 체형에 이렇게 직사각형 몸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요즘에 많은 브랜드들이 뭐 거의 대부분이 그 모델이 신장이 몇 센치고 그리고 어떤 사이즈를 입고 있다라고 기재가 되어 있어요. 그 사이즈 부분에 가보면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체형이 그 모델보다 조금 더 좀 크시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가슴이 더 크다 아니면 엉덩이가 더 크다 이러면은 모델이 입고 있는 사이즈보다 하나 업해서 입으시면 될 거고요. 아니면은 어, 나는 모델보다 더 마른 체형을 가지고 있다 하시면은 사이즈를 하나 정도 다운하시면 되겠죠. 아니면 이건 내가 오버사이즈 옷은 아니지만 약간 더 넉넉하게 입고 싶다 그러면은 뭐 사이즈를 한두 개 정도 그 모델이 입고 있는 것보다 높이셔서 구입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핏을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방법은요, 이거는 뭐 항상 되는 건 아닌데 여러분들 자라 좋아하시죠? 네, 자라와 그리고 자라의 같은 계열사인 마시모 듀티에서 이제 쇼핑을 하실 때 그 사이즈란에 가시면 내 사이즈를 직접 넣을 수 있는 난이 있어요. 내 체중은 몇이고 키는 몇이고 그리고 보통 옷을 어떻게 입는 스타일을 좋아하는지 그리고 뭐 엉덩이가 큰지 배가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 등등을 기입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거를 총 정리를 해서 그 웹사이트에서 나한테 내 추천 사이즈를 알려줘요. 그래서 그런 사이즈 시스템을 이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될 거예요.
그리고 또 온라인 쇼핑을 하실 때 많이 염려하시는 부분이 이제 패브릭일 거예요. 왜냐면 내가 직접 이거를 만져보고 느껴보고 그리고 살 수가 없으니까요. 네, 그래서 저는 온라인 쇼핑을 할 때, 어, 웬만하면 천연 섬유로 그렇게 쇼핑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슬로우 패션을 지향하면서 또 천연 섬유를 더 이제 많이 구입을 하고 있기도 하고요. 천연 섬유에는 코튼, 리넨, 실크, 울, 그 다음에 캐시미어 등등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확실히 이런 천연 섬유로 된 옷들을 샀었을 때 실패했던 확률이 적었어요. 뭐 백 퍼센트 천연 섬유이던지 아니면은 뭐 울 코트 같은 경우에는 울의 함유량이 월등히 높다든지 이런 것들을 샀을 때 확실히 그 옷의 질도 좋고 그리고 오래 입을 수 있었습니다. 근데 저도 가끔은 이제 합성 섬유로 된 제품들을 구입을 하는데요. 합성 섬유 중에서 폴리에스테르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괜찮아요. 폴리에스테르를 잘만 고르면 네, 그렇게 옷이 많이 흐트러지거나 망가지는 경험을 많이 하지 못했는데, 반면에 요즘에 많이 이제 뭐 원피스나 그렇게 블라우스의 원료로 많이 쓰이는 비스코제는 보풀도 많이 생기고 그리고 옷이 많이 틀어지는, 그리고 옷이 많이 줄고 그런 것들을 많이 느껴서 저는 비스코제로 된 옷은 안 삽니다. 그리고 이렇게 겨울에 스웨터 중에요, 여러분 아크릴 함유량이 너무 높은 것들, 그러니까 뭐 일, 십 퍼센트 뭐 이 정도는 괜찮은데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가 넘으면 저는 안 사요. 왜냐면 어, 그 아크릴로 된 스웨터는 보풀이 많이 일고 그 다음에 뭔가 금방 헐어버리고 망가지는 경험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가지의 합성 섬유가 들은 아이템은 저는 구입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온라인 쇼핑을 하시기 전에 여러분들이 어떤 섬유를 좋아하시는지에 대해서 미리 좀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토대로 이 옷이 어떤 소재로 만들어졌구나를 분명히 파악을 하시고 그리고 쇼핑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실패할 확률이 조금 더 적어지실 거예요. 네, 온라인 쇼핑을 하실 때도 주의하실 점은 색상입니다. 네, 여러분들한테 잘 어울리는 색상, 그리고 여러분들의 옷장에 있는 옷들과 잘 어울릴 그런 색상을 고르시는 게 중요한데요. 그렇기 때문에 온라인 쇼핑을 하시기 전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색상이 뭔지를 정확하게 알고 시작하시는 게 중요해요. 이게 정확하지 않으면 온라인 샵에 갔을 때 그 모델들이 입고 있는 걸 보면 너무 예뻐서 사고 싶은 충동이 막 생기거든요. 운이 좋게 여러분들의 피부톤과 그 모델의 피부톤이 일치한다면 그 모델이 입고 있는 옷이 여러분들한테 잘 어울릴 확률이 높지만, 그게 아니라 여러분들의 피부톤과 전혀 다른 톤을 가진 모델이 이 옷을 입고 있는데 너무 잘 어울려서 샀다 하면은 네, 이 색상은 여러분들한테 어울리지 않을 확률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이 모델들이 사진을 찍을 때는 그 전문가들이 다 체크를 해서 이 모델한테 가장 잘 어울리는 색상의 옷을 입고 사진을 찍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모델한테는 잘 어울릴 수밖에 없어요. 근데 여러분들한테는 잘 안 어울릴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색상, 그리고 여러분들의 피부톤과 잘 어울리는 색상을 네, 이미 알고 계시고 그 색상을 고르시는 게 중요해요. 또 하나의 팁으로 이제 해외 브랜드에서 옷을 구입하신다고 하면요. 그 해외 브랜드에는 다양한 종류의 다양한 색상의 모델들이 있습니다. 정말 피부가 하얗고 금발의 모델이 있고요. 아니면 저처럼 약간 이렇게 브라운 색상의 머리에 약간 짙은 피부 색상을 가지고 있는 그런 모델들, 아니면은 심지어는 흑인 모델도 있어요. 아시안 모델들도 있고요. 그래서 나와 가장 비슷한 모델, 그러니까 나의 피부톤과 나의 헤어 색깔을 가지고 있는 그런 모델들이 입고 있는 색상을 구입하시면요. 그런 옷들, 그런 색상은 여러분들한테도 잘 어울릴 확률이 높습니다. 네, 그래서 이것도 한 가지 팁이에요. 입어보고 만져보고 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아이템을 돌려보낼 수밖에 없는 상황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또 시간 낭비, 여러분 또 돈 낭비를 하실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옷을 구입하시기 전에 그 웹사이트에서 나와 있는 그 반품 처리 방법에 대해서 꼭 하시, 확인하시길 바래요. 그리고 요즘에는 직구들도 많이 하시잖아요. 해외 브랜드에서. 근데 그럴 때 그 해외에서 배송되는 거, 그러니까 처음에 구입하셨을 때 그때는 무료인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해외에서 사신 거는 보통 반품이 될 때는 그 배송비를 내가 소비자가 직접 내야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원하시지 않는 부분은 그 웹사이트 아래에 다 나와 있거든요. 보통 returns 해가지고 나와 있는 리턴 폴리시를 꼭 확인해 보시고 그리고 물건을 구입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어떻게 하면은 온라인 쇼핑을 할 때 충동구매 없이 나한테 잘 어울리는 아이템을 살 수 있는지에 대한 팁을 알려드리는 영상이었습니다. 근데 저도 참 실수를 많이 하면서 이렇게 얻은 팁들이에요. 그래서 이런 팁들이 여러분들이 이제 온라인에서 쇼핑을 하실 때 좀 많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제가 들은 거에 의하면 이 온라인 쇼핑에 의해서 반품으로 돌려진 그 아이템들이 있죠. 이런 아이템들이 사실 버려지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근데 왜냐하면 이 반품되는 과정에서 옷에 하자가 생겼을 때 이 옷을 다시 새 것처럼 복구시키는 비용이 그 옷 자체의 비용보다 더 비싸기 때문에 반품되는 옷이 버려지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근데 그러면 이게 또 쓰레기가 되겠죠, 여러분. 또 그럼 환경 오염이 되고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온라인 쇼핑을 하실 때, 어, 클릭, 클릭, 클릭만 해서 너무 쉽게 살 수는 있지만 좀 더 심사숙고하셔서 내 환경 또 쓰레기가 더 많아지지 않는 데 동참하시고, 또 반품하는 과정에서 또 버리는 여러분들의 시간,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적게 할 수 있는 그런 현명한 쇼핑을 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비디오는 여기까지였고요. 그럼 저희는 또 다음 패션 비디오에서 또 만나요. 그럼 그때까지 안녕!